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백오십사 장, 이백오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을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이백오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오십칠 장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용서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많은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나와 동행하여 주셨고 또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계획함 속에 이끌어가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분명하게 주님이 약속하셨고 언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삶 속에 주님께 축복하신 줄 확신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앞에 은혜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진국교회를 사랑하시고 진국교회를 이곳에 세우셨사오니 이 전이 가득 채워진 역사 이루어지길 원하며 귀한 일꾼도 허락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어 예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지역이 예수 복음화가 이루어지길 원하며 또한 전하고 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진국교회 성도들이 어디가 있든지 간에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말씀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평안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육 편입니다. 시편 오십육 편 우리 한 절씩 기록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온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이 넘치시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또한 방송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우리 그리스도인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어, 시편 오십육 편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시편 오십육 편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 십오 절에 기록되고 있는 배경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겹겹하게 닥치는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매 아침마다 시편을 읽어봤지만 다윗은 참 힘든 위기의 상황이 많습니다. 하루하루가 정말 끊임없이 자기의 목숨을 위협하려고 하는 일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구원과 도우심을 간절한 마음으로 원하고 또한 도우심을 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의 굳건한 신앙을 지켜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초대왕인 사울 왕으로부터 끊임없이 위협을 받는, 목숨을 위협받는 그런 상황에서 늘 도망치는 인생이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나라 곳곳마다, 지방 곳곳마다 피해 다닐 때 더 이상 그의 눈을 피할 길이 없어 결국 어떻게 이방 땅인 블레셋 가드 땅으로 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드 땅에 이르렀을 한 사람이 다윗을 알아봅니다. 이 사람을 어, 가리켜서, 그러니까 다윗을 가리켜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며 춤추고 노래하였습니다. 다윗을 환영하며 환대하는 춤이 아니라 그런 춤을 추며 어, 조롱하는 모습 속에서 다윗을 가드왕 아기스에게 끌고 갑니다. 다윗은 그들 앞에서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며 미친 척하면서 목숨을 부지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겪게 되는 그런 위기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며 다윗의 그 심정을 이 시편 오십육 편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치며 압제하나이다. 다윗은 쫓기는 신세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어떤 누구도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죠. 은혜 주실 것을 간곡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닿는 곳마다 가시밭, 가시밭길이었습니다. 그런 고달픈 도망자의 신생인 다윗이 이런 사울 왕을 비롯한 악인들이 쫓아오며 종일토록 죽이려는 그런 핍박을 받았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힘든 상황이었는지 본문 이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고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종일토록 원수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누구에게 손을 내밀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이런 힘든 상황이 닥쳐올지라도 나는 안심하며 주 여호와를 신뢰하며 기도하는 것, 그리고 그 기도 소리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삼 절에 이렇게 기도하죠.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 의지하오니 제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악한 악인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나는 그들을 어찌할 수 없습니다. 대적할 수 없습니다. 많은 군대들이 나를 쫓아옵니다. 이방 사람들까지 나를 사울왕에게 고발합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연약하고 불쌍한 이 죄인을 붙잡아 주옵소서 간구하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참된 위로자가 되시기에 이토록 다윗은 간구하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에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나의 상황을 잘 아시고 나의 어려움도 가장 잘 아시기에 하나님을 찬송하고 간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자 합니다. 모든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맞서 싸우는 그런 능력을 나에게 주옵소서. 그래서 악한 대적자를 물리치며 나에게 참 평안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허락하옵소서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위로자가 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본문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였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게 내 눈물이 주님의 기록한 책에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기도의 눈물 주님은 알고 계시다는 것. 나의 유리함을 계수하여 주셨고 내가 떠도는 그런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은 늘 지켜보시고 계신다는 것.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사냥꾼에게 잡히지 않으려고 도망치는 짐승처럼 모든 고통과 슬픔을 알고 계시고 계수하고 계시다는 것. 다윗은 밤낮으로 흘렸던 눈물을 담아 놓습니다. 우리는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 기억하시기를, 그리고 나의 이 눈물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갚아주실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기도하며 흘렸던 눈물을 주님은 그 주님이 기억하는 책에 기록하고 계셔서 분명하게 보응하실 것이고 갚으실 것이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한 방송을 듣는 많은 그리스도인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고동을 자세히 자세히 살피시고 또 살펴주십니다. 우리의 피곤한 발걸음을 밤낮으로 닦아주며 붙잡아 주시며 걸어가는 걸음마다 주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셨고 우리에게 사뿐히 걸을 수 있는 위로를 더하여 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도 가장 잘 아시죠. 우리의 상황, 여러분의 상황과 어려움도 잘 알고 계십니다. 분명 우리의 기도 소리가 주님이 기억하는 책에 기록되어 있을 것이고요. 내 눈물을 닦아주시며 위로하여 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들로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참 평안을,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눈물로 흘렸던 이 기도 소리가 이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께 열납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들으시며 기록하여 주셔서 분명하게 갚아주실 것이고 축복하여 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기도하는 이 기도 소리가 흘린 눈물이 진주가 되어 아름다운 결실로 맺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하여 참된 위로자 되신 우리 주님, 나의 삶에 늘 동행하여 주시는 주님, 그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살아가는 삶에 축복의 나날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기도할 때입니다. 성도들을 돕고 악인들을 물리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는 기도의 눈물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무릎을 꿇을 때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무릎을 꿇고 늘 기도하였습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그의 가는 길은 가시발길이었습니다. 정말 그런 위기 상황을 어떻게 모면할 것인가? 어떻게 벗어날 것인가? 다윗은 지혜를 자기 스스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기에 늘 하나님께 간구하고 붙잡아 주시고 건져 주실 것을 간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계속해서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기도하면, 너희가 구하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의 예수의 능력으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여러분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윗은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위기 상황을 벗어나게 됨을 체험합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니고 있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느 곳에 가더라도 발을 붙일 곳이 없었던 다윗이 이방 땅까지 도망쳐 왔습니다. 그리고 미친 척하면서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 얼마나 자신의 신세가 처량할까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세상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의 주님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습니다. 또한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다윗이 가는 곳곳마다 몸 하나 편히 쉴 곳이 없습니다. 잠을 청할 곳도 없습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눈물로 기도하였더니 어떻게 해요? 위험한 상황을 벗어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본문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은 진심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런 다윗의 믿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보살펴주시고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고달프고 삶이 두려움이 온다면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붙잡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여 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여러분의 삶을 보호하여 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광야에 버려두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그대로 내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커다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여러분을 감싸주실 것이고 여러분을 그 날개 아래 품어주실 줄 믿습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주님, 나를 늘 보살펴 주신 주님, 나에게 대적하는 악한 자들을 물리쳐 주실 거고 그런 악한 자들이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우리를 감싸 주시며 나를 위안의 위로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 몸과 마음을 주님께 전적으로 의탁하오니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악한 사단 마귀의 유혹 속에 나를 붙잡아 주시고 건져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여러분에 닥쳐올지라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악인들은 두려워 도망칠 것이고 우리는 주의 말씀 안에서 굳건히 세워가는 성도의 삶, 성화의 삶을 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힘든 상황이 닥쳐올지라도 우리는 안심하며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 주옵소서. 악한 사단들은 나를 종일토록 핍박하고 압제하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지하오니 우리에게 참된 위로자가 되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눈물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몸이 불편한 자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날개채 독수리가 날개채 올라갈 듯이 하나님 저 창공을 활활 날아 흐르는 그런 귀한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오늘의 하루의 삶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붙잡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